비정기술병이라도 나오든가 서리안이라도 나오든가, 아니 서리안이라도 안 나오든가, 존스라 나오든가.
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.
후회하게 해드리죠.
아 근데 폭루는 참나무 소환, 참나무 그 36짜리 나온 거 그런 거 하수인 하나 끊을 수 있어서 몰랐어.
다친 사람 있나요?
진짜 그거는 얼보 그거는 조금 결과론이고 그런 것들을 하나 끊어냈으면 폭루는 좋았지. 아, 그 덱이구만. 빅스펠은 아니네요. 그러면 정분대 신드라고사 말고 리치왕은 어떤? 안 좋아요. 왜냐면 신드라고사는 리치왕을 뽑아낼 수가 있어요. 근데 리치왕은 그게 안 되죠. 그리고 신드라고사는 죽기와 시너지가 좋다. 항상 물정을 찍 소환할 수 있죠. <laughs> 그래, 토키에서 나온 스니드에서 나온 물정, 아니 그 리치왕 하면 되겠다. 와, 어떻게 신드라고사가 구리다고 얘기할 수 있냐.
이건 박물관으로 가야.
이해가 안 되네 진짜. 정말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에요.
노스랜드의 얼음바람이 영혼까지 삼키리라!
아, 이해 못해. 내 마음도 몰라주네. 이걸로 리치왕 뽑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? 이걸로 죽기 변신? 좋아요 안 좋아요? 그래서 좋냐고요 안 좋냐고요? 빨리 딱 말하세요. 딱 말하시라고요. 이거는 일단 유성으로 넘어가긴 할 거야. 다음 태고의 비룡을
멸망하라!
흑기사로 썰어버리죠. 존스도 잡아야 되니까. 태고의 비룡 2개 쓰거든요 이 덱이. 오호호호. 죽기가 없었던 것 같아. 전턴에 있었으면 그냥 내 거 존스 죽더라도 이거 잡는 게 좋았지 않았을까? 그럼 또 태고의 비룡을 하나 더 낸다?
성가신 벌레들 같으니.
뭐야 이거. 토키 나이스 토키.
이번엔 다 잘 될 거예요.
노겜포저 노겜포저.
멸망하라.
<coughs> 환영. 어? 절규 그래. 절규 맞고.
이건 박물관으로 가야.
노겜포저 근데 얘가 죽기 변신하면 활약할 수 있겠다. 아, 쟤는 뭐해? 환영으로 뭘 암흑의 환영으로 또 절규 뽑은 거예요? 정분 뽑은 게 아니라 절규 뽑았기 때문에 딜압박에서는 아직은 여유가 있다. 저 사지 뭐해? 빨리 태고의 비룡 뭐든 하세요. 뭐든 내세요. 찬가로 힐로 버티겠다. 끝났다.
힘 그 자체를 두려워해선 안 되노라. 그 힘을 거머쥔 자를 두려워할지니.
뭐가 노잼이야. 나도 좀 이겨야지. 맨날 졌어. 억울하게 맨날. 사실 이거 보호막? 정배. 성공할 거야. 하여튼 귀찮게 하네. 아, 그냥 변신 좀 해주지 그냥. 아, 잘났어. 너 잘났어. 상관없거든요? 그래도 다 그것까지 계산해서 한 거예요, 양변이. 오케이. 환영으로 뽑은 대규모 무효화라 정분이 하나밖에 안 남았어. 내가 죽을 일은 없다라는 거죠.
아니 좀 나가요. 아, 아는 사람이 왜 그래. 하스스톤 좀 아는 사람이 이걸 왜 안 나가. 신드라고사도 없어서 변수 없는 사제가. 그것까지 넣으면 내가 인정하는데 신드라고사도 없는 덱이면서 뭘 이겨먹으려 그래요.
다친 사람 있나요?
맞잖아. 아무도 안 껴두지. 이히히. 덱 어썸한데?
아들전에 온 걸 환영해.
실제가 형성된.
힐 못할 수도 있다. 아이.
날 배신했다.
노스랜드의 얼음바람이 영혼까지 삼키리라.
<laughs> 변수 참 변수가 너무 많네. 이 덱은 어떤 변수를 당할지 몰라요. 포기도 알아야 돼. 줄 건 주고 줄 건 주고 해야지. 어차피 미래가 캄캄한데 그걸 왜 하려고 하는 거야. 그래 봐봐.
정말 현명하지 못한 결정을.
안 돼. 내가 패배해도 바뀌는 건 없다.
<laughs> 정령인 척이래.
상대는 제이라.
그러게.
후회하게 해드리죠. 과연 그럴 수 있겠어요?
그 배우자로 두 장 복사할 타이밍에 변신이 없었나? 그때 딱 변신하면 이겼는데 제가 흑마법사가 사실 39단이어서 그때 변신을 못했나봐. 그래서 배우자로 넘어가고 아 나이스 죽기. 돌아가다 돌아가다 보니까 늦어진 거지. 야 그래도 뽑아가는 게 기분 나쁘냐 왜 이렇게? 탈진전도 생각해서 안 뽑아가야 될 수도 있는데 뽑아가니까 기분 나쁘네? 의미 없네.
많이 뽑으세요. 나중에 이거는 나중에 내가 선택권이 있는 거야. 내가 뽑을지 말지 결정할 수 있을 때 그때 급하게 뽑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건 뭐 이런 느낌으로 게임을 할 수가 있어서 내가 괜찮은 것 같아요. 어쨌든 동전 죽기가 나는 할 수 있고, 동전 죽기를 할 수 있고. 아우, 태태전 이거 지긋지긋해. 부두인형. 나도 여기다 쳐놔야지. 어디서.
로겨형 고졸미필 법사 돌려줘.
열쇠공. 그거 세요? 괜찮아 그거?
열쇠가 필요해.
열쇠가 필요하지. 얼어붙은 분신은 안 되고. 마법차단 차단해버릴까? 답은 마차다. 그래, 마차가 세다. 지금 해보니까 먼저 변신하는 게 유리하긴 하지. 근데 엄청 유리하다기보단 그냥 저냥 뭐. 야, 나 손패가 많아. 뭐 하나 버려야 돼요. 이거는 안 돼. 비전기수병 그냥 버릴까? 비전기수병 필요 없을 것 같은데? 불기둥이나 눈보라가 더 중요할 것 같거든요. 이거 버릴게요.
실제가 형성된다.
오버스파크를 왜 가? 오버스파크에 물정이야 저거. 다음 턴 동전 죽기.
얼어붙은 땅의 전사들이여.
타이밍 뺏는 거 봐. 타이밍 뺏는 거 봐. 약올라 돌아가시겠네 이거? 유성.
종말이 다가온다.
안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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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안전. 이거는 물정 변신하고 하면, 아니 변신하고 이거 물정이라니까?
그 자체를 두려워해선 안 되노라.
물정이에요. 그래가지고 이건 아끼는 게 좋아.
그 힘을 거머쥔 자를 두려워할지니.
유성은 물정 만들어줄지 안 만들어줄지 모르는데 이건 100% 유성 물정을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실력이 되니까요. 11로다가. 상대 뭐 안 하는데? 화이팅!
이번엔 다 잘 될 거예요.
나이스. 나이스.
목숨을 바쳐 그대를 지키겠나이다.
이런 데다가 양변이 빨리 빠지는 게 좋거든요. 양변이 빨리 빠지면 나중에 물정 소환하는데 제한이 돼. 어쨌든 내가 죽기 변신했는데 얘가 죽기를 못 변신했다? 그럼 내가 이긴 거야 거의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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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마법 차단까지.
이렇게 전설이 이거 보고 싶냐? 이런 거 쓸까요? 야, 보고 싶냐? 이렇게 왜 이렇게? 내 카드 터져도 될 것 같은데? 그냥 알렉 내면 되긴 하는데 이거 내면서 물정을 소환할 수 있어.
시간이 녹아내린다. 노스랜드의 얼음바람이 영혼까지 삼키리라.
노스랜드의 얼음바닥이. 오.
실제가 형성된다.
탈로스는 똥인데? 야! 비전요소가, 아, 저건 좋다. 아, 저거 좀 뭔가 갑자기 아깝다, 저거.
내린다.
또 터지는데? 어? 그러네? 아, 방종할 때 됐나보다. 바본가봐요. 제가 바봅니다. 제가 바본가봐요. 야! 부두 인형 저거 크단 말이에요. 아, 머리 아파요. 큰일 났네. 뭐하냐. 안 터질 건 안 터질 건 안 터져야지. 아. 알렉은 언제 내냐? 지금 낼게, 지금 낼게. 봐줬다, 봐줬다. 지금 낼게.
나는 생명과 힘을.
운명의 어머니다. 그니까 망해, 뭘 망해. 안 망했어. 어? 안 망했어요. 괜찮아. 늦게 해도. 죽음과 부패 3데미지. 그 카운팅을 해야 된대. 부두 인형 하나 빠지고, 부두 인형이 하나 빠졌고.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, 매턴 물정만 소환하면 이겼어. 이거 지금도 죽기 변신해야 돼, 이 친구는. 안 나오나봐요. 근데 오버스파크는 결국 나갈 일이 없네. 기다려보세요. 하드 캐리 할 테니까. 로겨랑 미러전 하면 내가 개바른다. 잘났어, 잘났어, 잘났어. 그러니까 물론 개발낼 수도 있는데 그 발언.
아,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왜 안 해가지고
유성적 영웅한테도 쓸 수 있게 패치해줘라. 6코 15뎀이면 사제 2코 5뎀 3개랑 똑같음 염.
제발 져주세요. 제발 져주세요. 져주세요! 그렇지. 졌으면 이득이야. 졌으면. 뻐큐는 왜 날리는 거야? <laughs> 폭풍 수호자. 고개를 조아려라. 유성 빠진 다음에 타이밍 너무 좋다. 잘 보세요. 뭘 변신해도 이득이죠? 그렇지, 실력으로다가. 제압기가 다 빠져서 물정 소환할 변수가 많이 없을 수가 있어.
형성된다.
가불기. <laughs> 물정을 왜 이렇게 못 뽑아? 근데 상대 너무 불쌍한데? 아니 물정이래. 죽기 어디 갔어요? 이러면은 이런 분들은 죽기 법사를 하면 안 돼요.
내 밀림에서 나가!
존스. 아니야, 탈로스 내면서 소환할까요? 그렇게 합시다. 밀림맨을 또 뽑은 게 이거네. 진짜 멍청한 거 뽑았네. 아, 이거 하지 말걸. 아, 이거 치지 말걸. 치지 말걸. 변수가 있네. 아, 이게.
힘 그 자체를 두려워해선 안 되노라.
뽑았다.
그 힘을 거머쥔 자를 두려워할지니.
불기둥 영능이 좋겠는데?
실제가 형성된다.
뭐 여러가지 방법이 있었거든요. 부두인형 써도 되고, 불기둥 영능도 있었고, 이거 교환하고 영능도 있었고. 내 하수인은 죽여줄 필요가 없으니까 뭐 이런 식으로 가고. 탈로스 왜 안 죽임? 아, 이마나 쓰라 그래. 쓰마나 쓰라 그래요. 제가 또 소환하면 되잖아, 그거 가지고. 각을 뭐 얼마나 벗어난다고요. 잘났어요. 이거 뭐 이거 하면 되잖아요.
한순간도 경계를 늦추지 않은 순간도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.
쟤 봐봐, 어차피 멍청이야. 그죠? 어차피 멍청이라고.
꿀잼이야. 나는 알았어. 어차피 킬각인 거 알았거든요. 근데 괜히 유성 요따 쓰고 그러니까 물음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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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음표.